According to the reporter, i j i n Bank is likely to expand its operations next quarter. Be like to란 수건 없죠. Be likely to, 뭐할 가능성이 크다, 뭐할것 같다. 고쳐줘요 Be likely to. 우리 배웠었어. According to the reporter, 기자에 따르면, 그 기자에 따르면, Ojin 은행은, Ojin Bank는 is likely to expand. 확장할 가능성이 크다. 확장할 것 같다. It's operations next quarter. Next quarter. 다음 분기. 1분기 1월에서 3월. 2분기 4월에서 6월. 이렇게 나가. 4분기까지 돼 있지. 12달이니까 1년이. 그래서 다음 분기에 그들의 operation, 영업 폭을 확장할 것 같다. 이런 정도로 해서 가면 돼. 아퍼레이션은요. 운영, 경영의 뜻도 있고요. 밀리터리 아퍼레이션 그러면 군사의 작전이란 뜻도 있고요. 아퍼레이션, 뭐 병원에서 하는 수술이란 뜻도 있고요. 기계의 작동도 아퍼레이션이죠. 기계의 작동도 아퍼레이션이고요. 운영, 경영, 기계의 작동, 수술, 군대의 작전 이게 다 아퍼레이션이고요. 기계의 조작 있죠? 조작. 조작도 아퍼레이션이에요. 그래서 어, doesn't operate 그러면 조작이 안됐나 작동이 안 되는 거니까 고장난 거죠. be out of order나 breakdown하고 똑같아요. do not don't operate이나 doesn't operate이 넘어가. 어, 12번도 쉽네요. 어 이슈를 꾸며줘야 되니까 different가 돼야 되겠죠. 어, 그래서 different issues were discussed during the last board meeting. board meeting은 board meeting은 뭐니? 이사회 모임이야. 이사회. 임원진 회의야. 임원. 더 보드가 임원진이니까 임원회의라고 해도 돼. 자, 각기 다른 different issues, 여러 가지 쟁점들이 were discussed, 토론되어졌다. The last, 지난번 임원회의 중에 이런 뜻이네요. 와, 칠판에 있는 거 설명해야 되는데, 칠판으로 보면 더 쉬우니까 하자. 깜빡했네? 자, 칠판 봐봐. g o v 정부가 asked 요청한 거야. The contractors, 두급업자들에게 요청한 거야. To bid for, 뭐뭐에 입찰하라고 요청한 거야. 입찰할 것을 요청한 거야. Construction, 어, 건설공사, 어? 건설공사에 입찰할 것을 요청한 거야. 모의 건설공사니? 올림픽을 하기 위한 새로운 경기장의 건설공사에 도구법자들에게 입찰할 것을 요청했다가 되는 거지. 아까 했으니까, 그냥 넘어가죠 자, 이제 두개 남았습니다. 13번 봐봐. Dr. Mackin is an understandable physician who treats his patients with care and concern. Care는 보호나 신경 써주는 거나 관심, 그러니까 관심. r n 는 걱정, 우려 이런 뜻도 있고 배려해주는 거 배려란 뜻도 있어요. 그래서 맥킨 박사는 언더스탠 l e 이해할 수 있는 이거 좀 이상한데 이해를 잘 해주는 그럼 언더스탠딩으로 바꿔야 돼 이해력이 깊은. 그래서 언더스탠더블. 언더스탠 r s t a n 엔 사물이 나와야 돼요. 사물. 사람이 아니고. 그래서, 언더스탠딩 피지션, 내과의사죠. s u 는 g 의과의사고, s u 는 g 의과의사고, 피지션은 내과의사였잖아. 배운 적 있어. 그래서, 어, Dr. m c k i 박사는 언더스탠딩 피지션, 이해력이 좋은 그런 내과의사이다. who treats, 치료해주는, his patients, 그의 환자들을, with care and concern, with care and concern, 미안합니다. with care and concern, 관심과 배려로 그의 환자들을 치료해주는, understanding physician, 이해심 많은, 이, 내과 의사이다. 이렇게 되겠죠. 마지막. 집판에 <laughs> 있네. 음. 책만 봐봐. The goal, the goal of chamber commerce is to give assistance to, uh, 어, regionally businesses. 이렇게 되죠. chamber commerce는, chamber commerce는 상공회의소라래. 우리나라에도 있지. 대한민국 상공회의소. 무역협회도 있고. 그거야. 어. 자, 상공회, chamber commerce. 상공회의소의 목표는 is to give 주는 거야 assistance 도움을 주는 거야 누구의어 지역에 있는 비즈니 i n 사업체들의 도움을 주는 거야 근데 사업체가 명사니까 틀렸죠 그죠 어 ly를 빼야죠 그냥 regional이 돼야 되겠죠 형용사 여기까지 했습니다 질문 다시 한번, the goal of the Chamber of Commerce 상공회의소의 상공회의수의 목적은 Chamber of Commerce 상공회의수의 목적은 is to give assistance 도움을 주는 것이다 to regional businesses 지역에 있는 사업차, 사업체들에게 이렇게 된 거죠.